저는 그러면은 백삼십으로 가겠습니다.
네.
바로 가시죠. 어. 저는 그냥 가볍게 백삼십 킬로그램 마치 산책하듯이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겠어요. 자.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슴이랑 팔입니다.
아, 지금 너무 설레요. 지금 음식을 먹기 직전 상태. 바로 그 간짜장 탁탁탁 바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아, 아, Let's go.
Let's go! 정진! 잠깐, 이거 좀. 장비를 좀, 풀 장비를 좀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예, 오래 걸리시니까 <laughs> 제가 먼저.
하나, 둘, 여섯, 아홉, 열.
아, 아, 오늘 느낌 좋아요.
아, 좋습니다.
느낌 좋아요.
아, 역시 그게 이제 코브라 wake up죠.
하나, 둘, 넷, 다섯.
본 세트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제가 백삼십 킬로그램을 열 개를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아, 아, 예.
그래서 그거를 하기.
아, 예. 웜업 한 세트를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원래 좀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 저는 웜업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네. 아, 웜업 진짜 중요해요.
예.
왜냐면은 워... 하나, 둘. 아, 벤치 자세 진짜 좋다. 아홉, 열. 저는 항상 이 아니, 저는,
오늘, 예, 오늘 옷을 입다 마셨네? 어, 어, 이거 좀 어필하시는 건가?
저는 무소유 그립이라 해가지고
네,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이게 이제 가슴에 최대로 민감도를 올리는 요법, 가최민이라는 뜻입니다. 정진. 아, 아. 다리를 뒤로 올림으로써 중심을 잡으려고 더 예민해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가슴에다 오로지 더 집중해서 먹을 수 있죠.
네, 네.
가채민 루틴.
제가 보기엔 쓸데기 없는. 네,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하고 행복하려고 운동하는데 이 다쳐버리면은 그것만큼 또 이제 안 좋은 건 없죠.
맞습니다.
아. <laughs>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음.
난 여섯 개 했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십 킬로그램, 이, 아니, 이, 아니, 아니, 이십 킬로그램 여기 있어가지고, 이십 킬로그램 여기.
저기요! 이렇게 날 지금 보내려고, 지금?
예.
아, 아니, 암살을 하려고 하네, 나를.
아니, 지금 제가 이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걸음 가면 반대도 똑같이 들어요.
아.
이 밸런스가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넷, 다섯, 여섯. 이래 되면 어떻게 되냐? 던지면서 끼고.
자, 이제 본 세트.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로 열 개씩 네 세트. 이렇게 해서 벤치프레스는 하고 있습니다.
Let's go. 네.
하나, 둘, 아홉, 열. 저는 이거 아직 웜업이라서 아직까지 웜 다운 상태입니다.
아, 몸, 몸이 좀 찬가? 셋, 넷.
음.
근데?
근데 참고로 어제 가슴팔을 했습니다. 저는 회복할 시간이 하루도 안 지났다는 거죠.
아, 근데 굳이 그런 얘기를. 네.
이제 본세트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네, 저는 그러면은 백삼십으로 가겠습니다.
아, 네.
바로 가시죠. 어.
용승이가 항상 그 얘기하던, 예, 백삼십으로 열 개씩 제 눈으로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됐다. 참고로 저는 어제 훈련을 했다는 거, 그게 진짜 중요해요.
아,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된다고요, 그 얘기.
예, 심지어 백삼십이 점 오. 그리고 저는 오늘 제 장비 꼼치랑 같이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나도 한번 껴보고 싶었어.
예. 아, 이거 좋아요. 땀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응, 아니, 응. 우와, 야.
<laughs>
야, 너 썩어. 아니야, 진짜. 아, 진짜 피 마, 맡아.
아니야. 우와. <laughs> 아니, 그 정도 아니잖아. 이 꼼치랑 함께하면 일 톤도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가볍게 백삼십 킬로그램 마치 산책하듯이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백삼십입니다. 진지하게. 다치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화이팅!
에이!
자, 그대로 계세요? <laughs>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아, 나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음, 음, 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알겠어. 오케이.
아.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laughs>
제가 죄송해요. 용승이를 너무 과대평가하고 보조를 안 섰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보조는 우리 지금 공기 중에 떠다니는 공기다.
중력 아닌가요, 그건?
지금 숨이 너무 차네요.
네. 어제 가슴을 하셔가지고 백삼십으로 열 개는 실패. 예.
하지만 제가 이걸 토대로 더 강해져서 괴물로 돌아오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그 개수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예.
전 중요해요. 오늘 집에 가서 일기 쓸 거예요. 네?
지금 약간 현타 오신 것 같아요.
약간 잠깐만. 저 오늘 집에 안 갑니다.
백삼십으로 열 개까지 안 갈 거예요.
아,
아, 이게 백삼십구 개 했을 때 그냥 내려놨었어야 됐는데.
다음 세트는 인클라인. 지금 어, 하기 전에 설명을 드리면은 인클라인은 칠십으로 열 개, 삼 세트. 근데 웜업으로 일단 육십으로 네, 열 개부터 하고.
네. 바로 해도 돼요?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열 개를 할 수 있었으나 어떻게 보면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이걸 열 개랑 재미가 없어요. 안 깔려본 지 진짜 십 년이 넘었거든요. 오늘 처음 깔려봐가지고 되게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저 일기 쓸 거예요. 저 집에 안 간다고. 아씨. 아, 저, 저 꼼치 바로 해고입니다. 저는 꼼치 이제 필요 없어요. 셋, 열.
아우.
오늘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으로 열 개를 못해, 용승아? 아, 참 어이가 없네.
셋, 넷, 오케이. 근데 자세를 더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교수님한테. 아, 저렇게 들어야지 가슴에 이게 자극이 되는 거구나.
음, 아, 아까 백삼십 못해도 지금 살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보이니까 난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아, <laughs> 아, 이거 참 그렇네요, 좀.
어, 저 한 칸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저, 어, 네. 도와드릴까요?
파트너 좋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한 칸만 올릴게요.
예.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괜찮아? 어, 야, 배를 보여.
어!
어.
어! 어? 여기 어디예요?
이용승 선수.
아, 형 머리 진짜 괜찮아요? 저는 이게 쿠션이 있어가지고 <laughs> 괜찮았는데 에어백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아, 아, 예. 예.
아홉? 아니 왜?
운동할 때는 가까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형 들 수 있었어. 들 수 있었는데 네가 오는 순간
<laughs>
우리가 평상시에 운동할 때 진지하게 한다는 걸 보여드려야 돼. 화이팅!
에?
같이 운동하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형님 머리랑 전구가 돌아다니는.
아, 아, 내가 뒤에 있을게.
아, 야, 야, 죄송합니다, 형님.
내가, 내가 뒤에 있을게. 뒤에 있을게. 친구분들이랑 운동해보셨잖아요. 운동하다가 이제 이렇게 텐션이 올라가가지고.
표정 자체가 이미 진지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진.
아홉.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금 안전거리 확보했습니다.
집에 가신 줄 알았어요.
네. 아니, 아까 벤치프레스 백삼십구 개 이후로 살짝 지금 멘탈이 나가신 것 같아요.
살짝 삐졌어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이제.
네, 그 좀 이따 집에 가면서 스스로한테 얘기를 한번 하려고.
집에 안 가신다면서요?
훈련장이 집이다.
아.
네, 삼십오로 가겠습니다.
와.
파이팅.
하나, 둘, 아홉, 열. 저는 아까 해고했던 꿈치를 잠깐 불러와서 오십 킬로그램로 가겠습니다. 실제 훈련 중량으로 지금 계속 가고는 있는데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깔렸으면 깔렸지 스스로에게 아, 너 못하지, 내려야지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음.
지금 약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약간 불안한 눈빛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예.
흑자! 뭐 오늘따라 좀 무겁게 느껴지네. 잠시! 잠깐만! 피 쫄려요. <laughs> 잠깐만.
오늘, 오늘 왜 이렇게 너 의심스럽냐?
사십 킬로그램 할 걸 그랬나? 저는 절대 굴하지 않아요. 빨리 들어갈게요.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은 아, 제가 어떻게 보면 아가리 빌더거든요.
아니, 오늘 말 한마디도 안 해도 돼요. 아, 왜?
아! 흔들렸네.
아, 그럼 여기서 하시죠.
아, 어쩐지 이게 제가 내려갈 때
하나, 아홉, 오케이. 둘. 이제 incline, incline 덤벨입니다.
저는 인클라인 할 때 삼십 도 정도로 어깨 개입이 최대한 덜 할 수 있도록. 셋, 넷, 여덟, 열.
둘, 일곱, 여덟, 오케이. 무거웠던 것 같아. 엄청 빨리 일어났어. 가슴 오늘 마지막이 플라이로 일어나겠습니다. 오. 예, 아, 올라오고 있어요.
오!
삼십일 점 오인데 정도 생각하고 까꿍 플라이에 이어서 까꿍.
자, 해보고 카펙 플라이.
와.
아홉,
아.
넷,
와.
다섯.
아우.
흠 잡을 데가 없어.
사보가 누군데요? 오, 하나, 넷, 일곱, 넷, 다섯. 여러분들 그 헬스장 갔을 때 이런 나시 입고 운동하는 사람들 보면 약간 꼴불견일 수도 있는데 선수들이 왜 이렇게 옷을 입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본인이 어떤 몸 상태인지 확인을 하면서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좀 과하네요. 니플 패치 같은 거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 아홉, 열.
아, 아, 여기 딱 나.
ten reps. ten reps. 오케이. 저는 딱 ten reps 하는 무게로 만들겠습니다. 백이십 파운드.
예, 오십사 킬로그램.
제가 집에서 문을 열고 닫는 창문 정도 무게 정도 되겠네요.
둘, 셋, 여덟, 아홉, ten reps.
와. 창문이 왜 이렇게 무거워? 자, 가슴 끝났고요.
예.
팔로 가시죠, 팔.
네.